지금 우리는 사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사순절은 신앙적으로 무언지를 우리가 잘 알죠. 사순절에 신앙적으로 우리가 해야 될 신앙적 자세가 몇 가지 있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거, 사순절에는 가능하면 육식을 금하고 가무를 즐기지 않는다. 노래하고 춤추는 일, 그런 일들을 좀 자제하며 사는 것이 필요하다. 내적인 것도 중요하지만 외적인 것도 우리가 통제하고 좀 살피는 이런 것이 필요함을 얘기합니다. 노래하는 거, 춤추는 거 좀 절제하고 살아야 되는 때가 사순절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노래 좋아하십니까? 그렇다면 언제 노래를 하십니까? 노래는 언제 합니까? 보통 좋은 일 있을 때. 나도 모르게 그냥 콧노래가 나와요. 신나는 거죠. 가만히 있어도 너무 자랑할 것이 많은 그런 좋은 일이 있을 때 나도 모르게 노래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보통은 그렇게 즐거울 때 노래하지만 하지만 슬플 때도 노래합니다. 그래서 노래로 슬픔을 잊습니다. 아니, 노래로 슬픔을 이깁니다. 예레미야 애가는 예루살렘이 패망한 뒤에 슬픔을 노래한 시입니다. 성경 전체에서 예레미야 애가가 차지하는 비중은 매우 작습니다. 예레미야 대예언서인 예레미야서의 뒤쪽에 붙어있는 듯한 별책 부록 같은 책이 예레미야 애가인지라 더더욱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예레미야 애가는 예루살렘이 패망한 뒤에 부른 슬픔의 노래였어요. 그러나 예레미야 애가는 슬픔의 단계에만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는 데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슬픔 속에서 다시 일어서고자 하는 강력한 소망을 담고 있는 노래가 예레미야 애가입니다. 그러므로 사순절에 우리는 이 슬픔의 노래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고 이 슬픔의 노래에 집중해 보면서 슬픔 속에서 소망을 발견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예레미야 애가는 총 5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 딱 펴놨으니까 뒤쪽으로 몇 장만 넘겨보면 금방 우리 눈에 띕니다. 예레미야 애가는 5장으로 구성된 아주 작은 책입니다. 그런데 예레미야 애가의 대표적인 형식은 아크로스틱 형식이라고 하는 시적 형식을 갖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애가의 1장, 2장, 4장, 5장, 3장 빼고 1, 2, 4, 5장은 모두가 다 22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신기하죠? 22절로 구성된 4개의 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3장은 좀 특별한데 3장은 양이 많습니다. 하지만 3장은 세 구절씩 한 묶음, 22개의 어떤 덩어리로 세 묶음, 3절이 한 묶음인데 그렇게 해서 22개 덩어리가 된 66절 말씀. 그게 3장의 말씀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22의 의미가 뭘까? 여기에 좀 관심을 둘 필요가 있습니다. 22의 숫자가 뭐냐? 수적인 의미. 그것은 히브리어 알파벳 숫자가 22인 것과 관계가 있습니다. 영어의 알파벳은 26개잖아요. 숫자가. 히브리어 알파벳은 22자예요. 구약 성경의 기록이 히브리어로 되어 있는데 22자 알파벳을 갖고 있습니다. 22개 알파벳 순서대로 각 절의 첫 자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아크로스틱 형식이라고 흔히 부릅니다. 성경에서 아크로스틱 형식의 대표적인 말씀은 시편 119편이기도 합니다. 대표적인, 너무도 대표적인 성경이 시편 119편 말씀입니다. 시편 119편은 8절을 8구절을 한 묶음으로 해서 22개 덩어리, 176절까지 있는 말씀. 성경 중에 가장 긴 한 장으로 성경으로는 시편 119편. 이 119편의 시는 여러분 관심 있게 보시면 말씀, 율법, 율례, 법도, 규례, 증거, 계명 이런 단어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신앙생활하는데 꼭 필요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거기 다 담아놨습니다. 얼마나 길어요? 176절까지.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시를 다 외운 거예요. 그래서 그런 형식, 아크로스틱 형식의 시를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왜 알파벳 순서로 성경을 기록했을까? 굳이 왜 그런 형식으로 성경을 기록했느냐 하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뭘까? 쉽게 접근해 보면 후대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이 성경 말씀을 잘 외울 수 있도록 하기 위한 방식인 것입니다. 이런 전통에 따라 쉽게 풀이하거나 설명하는 예를 우리는 우리 주변에서 많이 찾아볼 수가 있기도 합니다. 아크로스틱 형식을 설명하는 거죠. 예를 들어 보면 기쁨이라는 단어는 영어로 조이라고 합니다. 조이. 우리가 이거 잘 알죠? 기쁨이라는 단어는 영어로 조이라고 하는데 인생의 진정한 기쁨이 어떤 것일까? 세상적인 기쁨도 있겠지만 인생의 진정한 기쁨이 뭘까? 신앙적으로 이 영어의 조이라는 단어를 가지고 한번 고백해 보는 거예요. 언젠가도 제가 이런 말씀 한번 드린 적이 있는데 신앙적인 표현으로 말하면 이런 것입니다. Jesus first, others second, 그리고 you third. 우리가 정말 이 세상을 살면서 신앙적으로 생각할 때 진정한 인생의 기쁨이 뭐냐? 예수님을 항상 첫 번째로 두시는 일이에요. 두 번째는 다른 사람들을 두 번째에 두어. 그리고 나는 세 번째 두는. 이 쉬운 영어 단어의 이 조이라는 말을 이렇게 신앙적으로 풀이해서 신앙적 교훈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틀을 가지고 히브리어 알파벳 순서대로 말씀을 외워가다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외우기도 쉽고 하나님이 그 말씀 속에서 신앙적으로 교훈하는 내용들을 쉽게 받아서 묵상할 수 있게 한 형식. 그것이 아크로스틱 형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진을 하나 보겠습니다. 몇 년 전에 유명해진 어떤 기자입니다. 박대기 기자라. 저 사진을 자세히 보시면 첫 번째 사진은 그 기자의 모습이 멀쩡하지요? 깨끗합니다. 눈이 폭설이 내리던 때에 그 상황을 보도하는 기자의 모습입니다. 두 번째 옆으로 간 사진, 밑으로 내려온 세 번째 사진, 그리고 또 하나의 사진이 있을 수 있는데 그 사진은요, 아예 꽁꽁 얼어붙은, 그래서 나중에는 말을 할 수가 없어. 자꾸 실수하고 그런 영상물이 있습니다. 추운 날 그 자리에 서서 여러 가지 재난 상황을 보도하는 기자의 모습. 나중에는 눈사람이 돼버린 기자. 그래서 이 기자가 유명해져 버렸습니다.
이것을 여러분 생각하면서 오늘 본문을 한번 들여다봅시다. 오늘 본문 말씀 역시 비극적인 상황을 리포터의 관점에서 관찰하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현장을 중계한 리포터는 이 사고가 왜 났는지 원인을 규명하고 또 충격적인 슬픔을 전달하려고 애씁니다. 굉장히 감정이 복받쳐 있습니다. 그는 그래서 이렇게 안타깝게 외칩니다. 아, 안타깝습니다. 예루살렘 성이 무너졌습니다. 예루살렘 주민들이 다 끌려갔습니다. 이렇게 다급한 마음으로 막 외칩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고 성이 무너진 것 때문에 그것을 목도하면서 노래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비극의 상황을 전하는 리포터들에게는 동일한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그들에게서 명쾌하고 확실한 논증을 기대하기는 매우 어렵다는 것입니다. 비극적 현장에 있다 보니 리포터도 당연히 마음이 떨리고 흥분됩니다. 그래서 어느 때는 했던 소리를 반복하거나 당황스러운 분위기를 그대로 전달할 때도 있는 것입니다. 끔찍한 재난을 목격한 사람이 몇 시간 동안 무슨 말을 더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저 외치는 것입니다. 반복적으로 외치는 거예요. 슬픕니다. 안타깝습니다. 라고 소리하는 그런 소리만 반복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레미야 애가의 전반적인 분위기가 바로 이런 것입니다. 직접 그 상황을 목격하면서 그렇게 외치고 노래하고 있는 슬픔의 시인 거예요. 이런 분위기를 이해하지 못하고 만약 우리가 성경을 읽는다면 왜 비슷한 얘기를 자꾸 반복하는지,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지 의구심만 들고 이해를 못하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예레미야 애가는 재난의 현장에 파견된 어떤 리포터가, 그 리포터가 누구예요? 예레미야 선지자예요. 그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스라엘의 멸망과 예루살렘 성이 무너지는 급박한 상황과 심정을 여과 없이 표현한 것이라는 이해가 있으면 정확한 성서적 접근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기억할 거, 리포터는 절망 속에서 외치고 전하고 있지만 마음이 무너지면서 절망하고 안타까움으로 소리내고 외치지만 그 외침 속에 소망도 들어있다.
결국은 소망을 노래하고 싶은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영상을 하나 보겠습니다. 영상의 주인공은 내 손가락 피아니스트 이희아 양에 대한 영상입니다. 영상 보겠습니다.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 내 손가락 피아니스트 희아. 희아는 선천성 사지기형 1급 장애우로 양손에 2개씩 모두 4개의 손가락밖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거기에 지능도 모자라고 무릎 아래로 다리도 없습니다. 그런 소녀가 어느 날 피아노를 치겠다고 했을 때 사람들은 도저히 불가능하다고 했습니다. 의욕만 앞선 소녀는 하루 10시간씩 피아노를 붙들고 매달렸습니다. 그러다 초등학교 6학년 때에는 피아노 치는 것에 노이로제의 증상을 보이며 정신과 치료까지 받기에 이르렀습니다. 그녀의 손과 발 역할을 하던 어머니도 지쳐서 의욕을 잃고 있었을 때 하나님은 그녀를 부르셨습니다. 그것은 메마른 가지에 생기가 불어넣어지는 경험이었습니다. 다시 일어선 그녀는 하루 5시간씩 오직 한 곡만을 붙들고 연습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지금도 그녀의 주 레퍼토리가 된 쇼팽의 즉흥 환상곡입니다. 지난 가을 우물가 드림 콘서트에서 그녀를 만났습니다. 그녀는 바로 그 곡을 연주했습니다. 그녀의 네 손가락으로 연주하는 모습, 해맑은 웃음과 감사가 넘치는 멘트들. 그날 관객들은 모두 뜨거운 눈물을 흘렸습니다.
없는 것에 슬퍼하는 것이 아니고 남아있는 부분에 최선을 다하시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없는 것에서 불평하기보다는 있는 것에서 감사를 찾아요. 이것은 희아가 남긴 마지막 멘트였습니다. 이 말은 모든 관객들에게 감동을 남기기에 충분했습니다. 절망 속에서 만난 하나님, 열 손가락 다 가진 사람도 연주하기 힘든 피아노를 도대체 얼만큼 바삐 두들겨대야 그토록 아름다운 선율이 조합될 수 있을까요?
현재 희아는 세계를 돌며 아픈 사람들에게는 용기를, 건강한 사람들에게는 도전 정신을 일깨우며 희망의 아이콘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당황하는 당신, 눈을 들어 주변을 살펴보십시오. 하나님의 손길이 곁에 있습니다. 그리고 한 번만 소리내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십시오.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구제를 요청하십시오. 하나님은 당신을 만나주실 것입니다. 희아처럼. 글 이민욱, 나레이션의 이지영이었습니다.
열 손가락으로도 치기 어려운 피아노, 네 손가락으로, 그것도 장애를 가진 몸으로 피아노를 연주하는 희아 양의 모습이 너무 대단하지요. 그만큼 제한된 환경에서 연주를 해야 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지만 제한된 환경 속에서 연주를 해냈을 때 그 아름다움은 더 빛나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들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도 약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제약을 극복하고 일을 이루어냈을 때에 더 기쁨이 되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도 많은 핸디캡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힘들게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 아름다움을 나타낼 수 있는 멋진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들여다보겠습니다. 애가 오늘 1장 1절 말씀에 거기 예루살렘을 가리켜서 이렇게 말합니다. 전에는 열국 중에서 크던 자가 이제는 과부같이 되어, 전에는 열국 열방 중에 공주였던 자가 이제는 강제노동을 하는 자가 되었도다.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여기서 주목할 건 과부같이 되었다는 표현입니다. 이 표현은 그 슬픔을 잘 드러내 줍니다. 뿐만 아니라 예루살렘이 얼마나 약하고 무방비한 상태로 남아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여러분, 구약시대 고아와 과부는 방어 능력이 전혀 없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고아와 과부처럼 예루살렘이 그렇게 됐다는 거예요. 천연의 요새였던 예루살렘이 방어 능력이 전무한 무방비 상태가 되었다고 하는 그런 아픈 이야기.
스포츠나 사건 사고의 현장을 중계하는 리포터의 고유한 레퍼토리가 있습니다. 그들은 현장을 중계할 때 이렇게 말합니다. 아, 옛날에는 이래 이래 했는데 지금은 이렇게 되었다. 이렇게 서술해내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그렇게 노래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 보면 여러 가지 내용이 비교되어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를테면 성전을 묘사하면서 옛날에는 성전이 순례자들이 가득했는데 지금은 텅 비었다고 합니다. 옛날에는 백성들을 지도하며 예배로 인도했는데 지금은 탄식만 남아있다고 합니다. 옛날 예루살렘 처녀들 같으면 즐거워했을 텐데 지금은 침묵하고 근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대적에 관한 역전된 형국을 묘사하는 것도 잊지 않고 있습니다. 대적은 머리가 되어서 예루살렘을 비웃고 있습니다. 이렇게 비교하다 보니, 옛날과 지금을 비교하다 보니 예루살렘의 비참함은 계속 강조되고 또 강조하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본문은 오늘 본문 5절 말씀입니다. 도대체 왜 이런 재난이 일어났는지, 왜 예루살렘이 이렇게 망했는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5절 말씀, 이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대적들이 머리가 되고 그의 원수들이 형통함은 그의 죄가 많음으로 여호와께서 그를 곤고하게 하셨음이라. 어린 자녀들이 대적에게 사로잡혔도다. 아멘. 이것이 답입니다. 일반적인 역사로 보자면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이 왜 무너졌는지, 예루살렘 성전이 왜 다 파괴되었는지 우리는 알죠. 일반적인 역사로 보면 사람들은 강대한 바벨론 제국 때문에 이스라엘이 망했다고 생각합니다. 역사적 상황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레미야 애가서에서 보면 예레미야 애가에서는 그렇게 말하지를 않습니다. 이방 세력이 강해서가 아니라 이스라엘 죄 때문에 무너졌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스라엘이 무너진 것은 누구와의 관계가 있다는 것이겠습니까? 예루살렘이 무너진 이유가 누구와의 관계가 있다는 거겠어요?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인생 가운데 많은 어려움을 당합니다. 그럴 경우 흔히 우리는 우리가 당한 어려움 때문에 망하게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렇지가 않습니다. 성경의 눈으로 보면 그렇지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망하게 하시니까 내가 망하는 일이 일어났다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망하게 하십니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들을, 하나님이 그렇게 통치하던 그 나라를, 그 성전을 왜 철저히 망가뜨리고 망하게 하시느냐? 죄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나의 죄 때문에, 나의 문제 때문에. 그렇다면 여러분, 또 한 가지 물음을 던질 수 있습니다. 회복의 길은 무엇일까? 그렇다면 회복의 길이 무엇입니까? 망해버린 이 나라, 철저히 무너진 성전, 어떻게 회복할 것인가? 이방 민족보다 더 세력을 키우는 것일까? 아닙니다. 그것은 결국 해결의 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문제 해결의 요지는 이것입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가슴을 찢는 회개를 하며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만이 살 길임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루살렘이 무너지고 난 후에 물음들을 막 던졌습니다. 어떻게 택한 백성 이스라엘이 무너질 수 있는가? 어떻게 이방이 우리를 무너뜨릴 수가 있는가? 영적으로 큰 공황 상태가 온 거지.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도성이, 하나님의 성전이 무너지고 다 망가진 거예요. 저 이방 나라를 통해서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이 무너지고 난 뒤에 그런 물음들을 던집니다. 그리고 신앙적인 그런 해답을 찾습니다. 이에 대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해석은 그것입니다. 이방이 아닌 하나님께서 우리를 무너뜨렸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길 역시 이방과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힘을 키워서 이방과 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고백을 우리 삶 속에 확실히 하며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성도 여러분, 바로 이것이 예레미야 애가의 전체를 해석할 수 있는 틀인 것입니다. 이런 시각과 틀을 가지고 예레미야 애가 전체를 읽어가면 문제없이 이 슬픔의 노래를 읽을 수가 있고, 슬픔 뒤에 소망을 주시는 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귀한 뜻을 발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문제가 복잡할 것 같고 이런저런 원인이 산재해 있는 것처럼 보여도 문제의 원인은 딱 한 가지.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졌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하나님과 관계가 어떤 관계입니까? 여러분, 요즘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맺고 살고 있습니까? 그 관계가 건강하십니까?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살 길은 무엇일까? 여기서 한 가지 또 물음을 던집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살 길은 무엇일까? 해결책도 오직 한 가지입니다. 그 답을 좀 긴 서술형으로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면 나머지 모든 문제는 주의 권능으로 친히 해결해 주십니다. 실은 예레미야 애가의 전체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얻은 답도 이것입니다. 이 슬픔의 노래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뜻은 바로 이것을 발견하며 가자는 것이죠. 여러분, 마지막에 올라온 저 문장을 하나님 앞에 내가 약속하고 결단하는 마음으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면 나머지 모든 문제는 주의 권능으로 친히 해결해 주십니다. 아멘. 이 믿음대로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간은 너무 연약한 존재, 한계가 너무 분명합니다. 우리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사실은 정말 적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맺고 살고 있는가? 혹여나 지금도 내 방식대로, 세상적인 방법으로 뭔가 해보려고 애쓰고 있는 내 모습은 아닌가?
우리를 돌아보십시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로 돌아가십시다. 그래서 어떤 절망에도 다시 소망을 일구어내는 오늘 이 시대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들 되고, 그래서 하나님을 높이는 삶을 사는 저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